아인스홈 해바라기 단지는 단지 주변으로 이렇게 농로가 아주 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농로기 때문에 농사용 차량들이 가끔 지나다니는데요. 그렇게 이제 <coughs> 통행량이 많지는 않고 경남세컨드홈 저희 해바라기 단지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산책로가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맛있는 걸 해먹고 그리고 충분히 쉬시다가 조금 바람 좀 쐬고 싶을 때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한적한 길을 걸으면서 또 이렇게 주변 풍경들을 감상하면서 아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산 위쪽으로도 4m, 5m 정도 되는 아주 좋은 길들이 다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도 충분히 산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 저도 며칠 전에 이 길을 달려보기 위해서 자전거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배달이 되었는데요. 며칠 전에 한번 타보니까 아주 상쾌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장님, 어르신 안녕하세요. <laughs> 셀프로 찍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제 문을 닫네.
예, 이제 정해도
예, 아이고, 전자동이네. <laughs> 안 힘듭니까?
어?
안 힘드세요?
와, 힘들지. 아이고,
후계자를 키워야 안 됩니까?
어?
후계자,
뭐라고?
후계자, 물려받을 사람.
아, 후계자.
예.
이거 뭐 한 사람 누가 있
<laughs> 아들 없습니까?
아주 떨어졌는데 죽는다.
아이고, 멀리 있네.
야,
<laughs> 저기 할머니신가 보네.
어.
아이고, 고생하신다. 어르신 수고하세요.
예.
<laughs> 이 동네에 와서 이제 주변에 계시는 그 원주민들께 한 분, 두 분 인사드리면서 이제 알게 된 이웃에 계신 어르신입니다. 이 마을이 청도 김씨, 집성촌입니다. 그래서 인사드리고 나서 이제 성함을 이제 저장해 두기 위해서 여쭤보니까 전부 다 김 뭐시기 뭐시기, 김 뭐시기 뭐시기 이러시더라고요. 저분 역시도 김 뭐시기 뭐시기 어르신입니다. <laughs> 저 비닐하우스에 그 화훼용 장식 풀을 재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출하 시기가 되면 이걸 가져가시는 그 업체가 와서 서울에 큰 화훼시장이 어디죠? 그쪽으로 이렇게 가져가서 매매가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금요일 오후 아주 고즈넉하고 여유로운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지금 저희 해바라기 단지에도 펜스에 태양광 정원 등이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저기에 저절로 불이 들어올 거고, 알록달록 카페처럼 또 펜션 같은 그런 예쁜 분위기들이 펼쳐질 겁니다. 자, 행복한 금요일 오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